시장이 미쳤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진짜 눈만 뜨고 일어나면 그냥 가격이 미쳐있네요. 비트코인 지금 육십사 케이 찍었고 업비트 기준으로는 칠천구백만 원까지 찍었었죠. 덕분에 제 시드는 비트코인 일억 삼천삼백만 원, 이더리움 일억 이천육백만 원 요 정도 먹고 있네요. 아, 아주 깔끔합니다. 하하, 이게 뭐 다시 이억 밑으로 수익률 떨어지면 굉장히 아쉬울 것 같아. 존버 왕이니까 버텨봐야죠. 비트코인을 뭐 추가로 좀 담기에는 조금 늦은 감이 있는 것 같고, 이더리움이나 알트코인들을 슬슬 좀 담을 그런 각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장을 좀 쓱 볼까? 리플도 딱히 뭐 힘을 못 내주고 있고, 이오스 바닥, 솔라나는 여전히 미쳤고, 비체인도 바닥이고, 참 이 줍줍할 alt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 아, 내가 진짜 한 십억이나 이십억 정도만 현금으로 싹 있었으면 그냥 그냥 업비트 가가지고 다 주워 담는 건데, 시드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비트겟에서 알트코인들 이런 것들 그래도 주워 담을 거 많거든요. 배율 한 세 배? 좀 요 정도로 안전하게 가서 슬슬 잡을 각을 봐야 될 것 같아. 이제 익절해 병신아. 익절 얘기가 왜 이렇게 계속 나오는지 모르겠어. 진짜 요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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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뭐 이제 익절해라. 어쨌든 결론은 계속 오르고 있잖아. 누가 맞을지는 모르지만 아직은 팔 타이밍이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뭐 최고점이라 치고 여기든 여기든 어쨌든 익절했다 쳐. 한 직후에 그냥 이렇게 올라가 버리고 이걸 못 먹는다면은 포모증후군 때문에 이거 잠을 설친단 말이야. 정신이 나가버려. 차라리 조금 돈을 잃는 한이 있더라도 소액의 포지션이라도 조금 가져가는 게 맞는 방향인 것 같습니다. 원유띠님도 본인도 포모증후군 굉장히 좀 심하고 멘탈 나가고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소액이든 좀 중간 시드든 해서 포지션을 잡고 포모증후군을 방지한다고 큐 앤 에이에서 여러 번 말씀을 하셨죠. 그 부분이 굉장히 맞는 것 같아. 사월 상승장 때 이게 팔천백만 원 딱 찍었잖아요. 최고점. 팔천백만 원이 그냥 씨발 최고점인지 이걸 어떻게 하냐 이 말이야. 일론 머스크도 모르고 원유디도 모른다 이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확률상 조금 잃더라도 들고 있는 게 맞아 보입니다. 포모증후군 한번 제대로 와버리고 이거 멘탈 나가면은 다시 매매 못합니다. 아, 그때 잡을걸, 홀딩하고 있을걸, 그걸 왜 팔았지. 원유디님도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포모 방지를 위해서 들고 계시다고 하죠. 형도 이더 삼백이십, 비트코인 오천팔백에 잡아서 겁나 힘들게 버티는 중이다. 덕분에 익절 안하고 일천일억까지 가지고 가려고. 아, 좋습니다. 진짜 알트코인은 짧게 짧게 먹는 게 맞는 부분이긴 한데 대체 단타로 어떻게 먹을 거냐 이걸. 해봤자 롱만 계속 잡을 뿐이야. 딱 여기에 사서 요까지 먹은 다음에 익절하고 여기서 숏 잡아서 익절한 다음에 다시 롱 잡아서 요까지 먹고, 이게 불가능하다 이 말이죠. 이거 뭐 신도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할 거야. 차라리 좀 밑에서 잡아서 롱 잡고 계속 홀딩하는 게 무조건 수익률이 좋다. alt들은 뭐 단타로 먹는다고 쳐도 해봤자 여기서 뭐 숏을 잡을 거야, 뭐 언제 숏 잡을 거야. 팔아도 어쨌든 롱을 다시 잡게 돼 있다니까. 그럴 바에는 홀딩해라. 요거 포지션 한 이 년 존버하면 어떻게 될까? 난 참 궁금해. 미래 한번 진짜 갔다 오고 싶다. 재밌어? 비트코인 참. 옛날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애들이 진짜 개무시했어요. 얼마나 인고의 시간을 가졌는지. 야 배우야 씨발 거기서 왜 잡냐, 너 진짜 미쳤냐? 비트코인 이십 케이 간다니까? 빨리 손절해 임마. 야 이천만 원 먹었네 익절해라. 삼천만 원 먹었다 익절해라. 그냥 뭐 원효띠 빙의해가지고 나한테 막 강의하더만 사람들이. 결국엔 내가 맞았다 이 말이지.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트코인들은 언제 갈까요? alt 고점에 물려서 죽겠어요. 그죠? 대부분 alt들이 지금 뭐 오른 alt들이 없죠. 비트코인 요만큼 올라갈 때 오히려 떨어진 것들도 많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사십칠 퍼센트인데 보통 이런 순서로 올라가더라고요. 첫 번째가 일단 비트 dominance. 비트 가격이 오르면서 dominance도 같이 오르면은 일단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다는 신호탄입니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이 올라가더라고. 대장 부대장이잖아요. dominance가 최소 오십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이상 찍었을 때 그 다음에 alt들이 올라가더라고요 보통. 근데 이 시장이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두 개 같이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상승장이라는 이야기거든요. 상승장이면은 비트는 이미 많이 올라갔으니까 살 게 없지. 그 다음에는 alt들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뒤늦게 올라가는 거죠. 이천십팔 년에도 그랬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그때도 늦게 올라갔어요. 비트코인이 먼저 올라간 다음에. 비트코인 이슈들 체크 좀 해볼까? 플랜 B라는 사람이 유월에 예측글을 썼는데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비트코인 육십삼 케이를 달성을 할 것이고 십일월에 구십팔 케이, 십이월에 백삼십오 케이를 달성할 것이다. 일단은 육십삼 케이는 맞았네요. 시월. 십일월 구십팔 케이? 너무 갑작스럽지 않을까? 강호 영상 다 내리고 런처 떴는데 아시나요? 제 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 경찰청 공식 답변이 있습니다. 해외거래 홍보하는 유튜버들 이거 합법이라고 사이버 수사팀 팀장님이 직접 이렇게 답변을 해가지고 금융위 답변도 지금 기다리고 있고 문제 없다고 해서 계속 하고 있는 중입니다. 개인 매매는 무조건 될 거고 당연히. 예탁원 국내에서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 취급 가능. 감독당국 의지 문제. 국내에서도 미국에 상장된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비트코인 선물 기반 이티에프 매매가 가능한 상황에서 그 기초가 되는 선물 매매를 막을 이유가 없다는 것. 그치? 진짜 이 특금법이랑 트래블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한국이 뭐 진짜 중국도 아니고 이거는 무슨 해외 거래소 막고 이티에프 막고 이지랄 하면은 명분이 없는 제재예요. 하고 싶어서 하는 규제라는 거지. 명분이 있어야 규제를 하고 하지 말라고 할 거 아니야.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면은 회원 입출금 내역하고 뭐 거래 내역을 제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세금을 못 뜯는다. 그 이유잖아요. 진짜 이건 빨리 정권이 바뀌어야지 이걸 좀 개념이 있지. 이번 정권은 너무 개념이 없는 것 같아. 막을 이유가 전혀 없거든. 왜 막는 거예요 지들이? 감독 당국에서 특별히 반대가 없다면 비트코인 선물을 취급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말했다. 이 관계자는 비트코인은 새로운 투자 자산이고 뜨거운 이슈이기 때문에 국내 증권사들이 전략적으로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추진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래, 뭐 지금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까지 나오고 승인되는 마당에 한국이 막으면 진짜 이거는 공산주의로 가겠다 이 말이지. 찌꾸리 새끼들이 답답해 아주 그냥. 내년 암호화폐 과세 문제없어. 증권거래세 과세 불가피. 과세 인프라가 충분히 갖춰졌다며 내년 예정대로 과세하겠다는 입장을 재확인했다. 업비트랑 뭐 바이낸스 해보긴 했나? 이 구조에 대해서 알긴 아나? 얘네 뭐 사 대 거래소한테 가이드라인도 안 줬다고 하더만 세금 어떻게 거둘지. 뭐가 준비가 됐다는 거예요? 그냥 씨발 어떻게든 세금만 쳐거들라고. 유경준 국민의힘 의원은 이날 가상자산에 대한 탈세와 탈루, 자금 세탁을 방지할 필요가 있어 합의한 건데 인프라 구축이 되지 않으면 원래 목적은 이루기 어렵고 시민 세금만 걷어가게 될 것이라고 지적했다. 아직 인프라 구축도 안 돼 있고 사 대 거래소한테 가이드라인도 안 줬으면서 뭐 말 같지도 않은 명목으로 세금만 쳐거들라고. 해외 거래소에서 업비트로 옮긴 다음에 케이뱅크 출금하고 이러면은 세금 못 매겨요. 입출금 내역하고 거래 내역을 못 받기 때문에. 주식은 오천만 원 이상까지는 과세 대상이 아니잖아. 코인은 또 매년 걷어가. 왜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쳐잡는 건지 이해가 안 되는구만. 이해가 안 돼. 비트코인 시세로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 조폭 등 사십이 명 검거. 비트코인 시세를 예측해 맞추면 돈을 주는 방식으로 인터넷에서 도박 사이트를 운영한 일당 사십이 명이 경찰에 붙잡혔다. 가상화폐 시세 등락을 예측하는 도박 사이트를 개설했다. 가상화폐 급등락을 예측하는 시간은 단 이 분으로 이용자가 이 분 후 비트코인의 가격을 맞추면 일 점 구 배를 돌려받는 방식이었다. 에프엑스 마진거래식으로 했구만. 암호화폐 비관론자 마이클 버리 코인 구매한 이유는 내로남불 아니야? 비트코인은 거품이다 이렇게 말해놓고 지는 그냥 씨발 비트코인 주워 담고 앉았네. 이 새끼 뭐야 이거. 대표적인 암호화폐 비관론자 가운데 한 명인 마이클 버리가 암호화폐를 구매한 사실을 공개했다. 암호화폐 붕괴에 베팅하지 않았고 뻔한 암호화폐라고 생각하는 몇 개의 토큰을 구매했다고 밝혔다. 구체적인 암호화폐 종류는 알리지 않았다. 물려있기 때문에 알리지 않은 거 아닐까요? 블록체인 기술에 흥미를 느끼고 있고 앞으로 유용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 그러면 너는 비관론자가 아니잖아. 엔에프티에 베팅을 했구만. 다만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거품이 있고 참여한 대부분의 사람들을 잘 이해하지 못한다면서 부정적인 입장을 유지했다. 아니 이게 뭐야 씨발 개같은 소리야. 거품이 없는 시장이 있습니까? 주식의 주가도 원래 다 거품이 껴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심리상태 때문에 올라가는 게 주식 아니여. 비트코인도 그렇고 부동산도 거품이고. 이 새끼 이거 뽀록으로 맞춘 거 아니야? 빅쇼트 때? 한편 버리는 테슬라 풋옵션은 단순한 투자의 일부분이었을 뿐이라며 앞으로는 테슬라 하락에 돈을 걸지 않겠다고 전했다. 버리는 그동안 테슬라가 과대평가돼 있다면서 조만간 가치가 폭락할 것이라고 주장해왔다. 유월 말에 테슬라 숏을 잡았는데 망했죠. 테슬라 지금 뭐 화상 간다 만다 이러고 있는디? 뭐하는 새끼지?